여러분, 차세대는 우리 다음 세대, 젊은 세대, 차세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볼 것 같으면 여호수아 갈렙은 젊은 세대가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한다.
네.
사세대는 어떤 사람이 차세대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 차세대예요.
네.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젊다고 할지라도 믿음 없으면 차세대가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나이가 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가지고 차세대로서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차세대는 이런 우상을 섬기는 것, 음행하는 것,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분노할 줄 알아야 돼요. 적당하게 넘어가지 않고 비느하스처럼 이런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하면서 의로워진 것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의 양심이 둔해지게끔 되는 것, 영적인 것이 둔해지고 세상적인 것이 강해지고 이러면 내가 지금 영적으로 둔해지고 있구나, 내가 차세대가 아니구나 깨닫고 주여 나로 하여금 영적으로 회개하고 죄를 미워하고 분노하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가는 자가 차세대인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차세대는 하나님의 약속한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한 땅, 그 땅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다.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내 손에 쥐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 하나님의 함께서 반드시 정복할 것이다. 반드시 복음 전파할 것이다. 부흥운동의 진원이 불씨가 되겠다. 최선을 다하여 나감을 통하여 마지막 때 부흥운동에 귀 쓰임받는 차세대가 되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